아주 그냥 낯짝에 그냥 웃음꽃이 펴가지고 우리가 그냥 좋아 죽일라 그래. 김대중. 예? 행복합니까? 저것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우리나라가. 육일오 선언. 자, 내용을 한번 봅시다. 어떤 기가 막힌 얘기를 했는지. 그 선언의 핵심이 뭐냐면 이 두 가지예요. 뭐 원래 좀 긴데 핵심만 보면 돼요, 우리는 항상. 첫째, 남과 북은 나라의 통일 문제를 그 주인인 우리 민족끼리 서로 힘을 합쳐 자주적으로 해결해 나가기로 하였다. 이게 일 번이에요. 그래서 우리 민족끼리 통일 문제를 어떻게 할 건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겠다는 건지를 이 번에서 설명하는 거예요. 이 번이 중요해요. 남과 북은 나라의 통일을 위한 남측의 연합 제안과 북측의 낮은 단계 연방 제안이 서로 공통성이 있다고 인정하고 앞으로 이 방향에서 통일을 지향시켜 나가기로 하였다. 이게 육일오 공동선언. 여기에서 중요한 단어가 뭐냐면 낮은 단계의 연방제라는 거예요. 낮은 단계의 연방제. 육일오 선언 때에 낮은 단계의 연방제라는 것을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미래의 대한민국의 통일 정책으로 받아들였다. 근데 이 낮은 단계의 연방